아멘. 함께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당신의 믿음은 안녕하십니까? 어, 권사님 그거 좋은데요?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해보실까요? 당신의 믿음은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멘. 못 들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통역해 드리겠습니다. 당신의 믿음은 안녕하십니까? 그랬더니 안녕하십니다 누가 그러셨어요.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 가지고 당신의 믿음은 안녕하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점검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도시에 재판장이 있습니다. 이 재판장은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재판장이라고 써 있습니다. 자기 멋대로인 거예요. 오직 자기 권세만 믿고 사람들 무시하고 인정머리라고는 손톱만큼도 찾아볼 수 없는 사람입니다. 이 재판장을 하루도 쉬지 않고 찾아오는 한 과부가 있어요. 당시 이스라엘에서 이 과부는, 과부는 과부라고 하는 이 사람, 존재들은 사람 취급을 못 받, 못 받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힘없고 무력한 존재, 아무도 보호해 줄 사람 없는 정말 나약한 그런 존재가 과부인데, 이러한 여인에게 억울한 일이 있었어요. 뭐 억울한 일이 하나겠습니까? 늘 당하고 무시당하고 그 마음 가운데 쌓여있는 억울한 일들이 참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여인이 매일같이 재판관을 찾아가 자신의 억울함을 풀어달라고 하소연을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실 때 이 재판장이 어떤 재판장이냐고 그랬냐면 불의한 재판장이라고 그랬어요. 이사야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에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예수님이 왜 이 재판관을 불의한 재판관이라고 하셨냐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불의한 재판관인 거죠. 재판관뿐만 아니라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켜야 될 의무였었어요. 고아와 과부를 도와주는 일. 그래서 성경 말씀에도 보면 추수를 할 때 곡식 알곡이가, 알곡이 떨어지게 되면 그거 다 거두지 말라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가난한 자들과 고아와 과부들을 위하여 남겨두는 거거든요. 그만큼 이스라엘, 특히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난한 자와 억압받는 자, 또 고통받는 자, 나그네와 고, 과부들을 사랑하고 베풀 수 있는 정이 많은 나라였었습니다. 이 재판관이 어느 날 갑자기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유, 저 여자 밤낮 나 찾아와서 억울하다고 하는데 도대체 무슨 사연이 있나 한번 드러나 보자. 아, 저 여자 때문에 잠을 못 자겠다. 잠을 못 자겠다. 성경에요, 이 여인이 이 재판관을 자주 찾아왔다고 돼 있지 않아요. 밤낮 찾아왔다고 돼 있어요. 밤낮. 낮이고 밤이고 그냥 눈 뜨면 재판관 찾아오고, 낮이고 밤이고 찾아오니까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자는 거예요. 괴로운 거죠. 아, 정말 못 살겠다. 왜 그런지 일단 드러나 보자. 그러면서 예수님의 비유가 끝이 납니다. 이 재판관이, 이 불의한 재판관이 여인의 억울함을 풀어줬을까요? 안 풀어줬을까요? 네. 희망사항이신 거죠. 결론 없이 얘기가 끝이 납니다. 하지만 정황상 재판장은 이 여인의 억울함을 풀어줬을 것 같아요. 갑자기 이 불의한 재판관의 마음이 확 뒤집어진 게 아니라 자기 살려고, 못 살겠으니까. 그러니까 오직 자기 목적밖에는 없는 거예요. 이 사람 머릿속에는 나 말고는 없어요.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나, 나만을 위해 사는 사람입니다. 적어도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또 자신의 귀찮음을 해결하기 위해서 해결해 주지 않았을까요? 아니, 해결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최소한도 이 여인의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는 그 마음이 생겼다는 거예요. 여러분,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은요, 문제 해결 안 돼도 누가 내 얘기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풀려요. 주변에 살펴보세요. 억울한 일 당한 일이 있으면 그냥 가서 그 문제 해결해 주려고 찾아가지 마시고요, 그냥 들어주기만 하시면 돼요. 들어주기만. 사람들이 참 신기한 게 가슴에 가지고 있는 문제와 답답함들을요, 풀 수 있는 방법을 다 알고 있어요. 자기들이 다 알고 있어요. 근데 너무 답답하니까 그걸 못, 못 깨닫는 거예요. 근데 누군가에게 이야기하다가 답을 찾아요.
예수님께서 이 비유의 목적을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라. 응답이 더디 올지라도 혹 내 생각과 다른 응답이 올지라도 낭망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십니다. 믿으십니까? 보통 설교가 이렇게 끝이 나요. 여러분 방금 설교 한 편을 들으신 겁니다. 그런데 마지막 말씀이 늘 제 마음 가운데 남아 있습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억울한 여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다 갑자기 믿음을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 기대하시는 믿음이 어떤 믿음일까요? 주님 다시 오실 텐데, 반드시 다시 오실 텐데, 여러분 잊고 계셨다면 다시 리마인드 하십시오. 주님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다시 오시는데 다시 오신 주님께서 찾으시겠다고 하시는 그 믿음은 도대체 어떤 믿음일까요? 첫 번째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심을 믿는 믿음입니다. 과부가 불의한 재판관을 찾아가서 억울함을 말하고 있는 것이 믿음일까요? 제가 보기에는 믿음이라기보다는 간절함이에요. 간절함. 불의한 재판관입니다. 공의로운 재판관이 아니에요. 공의로운 재판관이라면 이 여인의 억울함을 듣고 풀어주겠죠. 재판관 직을 걸고서라도 그 억울한 일 풀어주지 않았을까요? 공의롭다면? 근데 이 사람은 불의한 재판관이에요. 남의 사정 따위 상관하지 않습니다. 그런 불의한, 동네에서 유명한 불의한 재판관인데 그 사람한테 가서 얘기를 한들 그게 해결이 되겠어요? 불의한 재판관을 신뢰하지도 않았고 아는 사람도 아닌 것 같아요. 아는 사람, 사람이라면야 불의한 재판관이니까 백 쓰고 힘써서 내가 아는 사람이니까 해결해 주지 않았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어디에도 하소연할 데가 없어서 자신의 억울함을 하다 못해 불의한 재판관을 찾아가서 자신의 속 얘기를 털어놓는 거예요. 간절함만으로도 세상에서 성공하고 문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간절함이 있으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를 않아요. 내가 목적한 거, 내가 얻으려고 하는 거, 수단과 방법 가리지 않고 그걸 어떻게든 해결해 내려고 합니다. 밤낮 지새워가면서 잠도 안 자고 내가 원하는 거 얻기 위해서 노력들 하잖아요. 그게 간절함인 거예요.
그 간절함이 믿음일 수는 없습니다. 문제 해결에 대한 간절함일 뿐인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과부의 이야기를 하시면서 이 여인의 간절함을 말씀하시면서 여기에다가 믿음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칠 절 말씀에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바꾸어 말씀하면 무엇입니까? 풀어주시겠다는 거죠. 오래 안 참으시겠다는 거예요. 아니, 내 자식이 지금 불, 불의한 일을 당했는데, 억울한 일을 당했는데 참고 있을 부모님이 누가 있어요? 당장 뛰어나가지. 어떤 놈이야 그러고. 근데 한번 우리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게 응답될 줄로 믿으십니까? 그거 보세요. 한 삼십 퍼센트만 대답하시잖아요. 죽어라 기도를 합니다. 죽어라 기도하는데 자기가 기도한 내용 자기도 못 믿어요. 기도하라고 하니까, 교회에서 기도하라고 하니까 기도는 해요. 근데 목이 터져라 기도해놓고 밤새 기도해놓고서 기도 끝난 다음에 나와서 한숨부터 쉽니다. 어떡하지? 부르짖을 때는 주여 주시옵소서 하는데 밖으로 나와서는 그 문제 때문에 벌써 근심 염려를 시작을 해요. 그럼 왜 기도하는 걸까요? 아니, 밤새 기도해놓고 한숨 쉴 거면 왜 기도해요? 기도가 무슨 한풀이입니까? 기도는 한풀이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이루어 주심을 믿고 끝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끝까지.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이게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여러분 믿으셔야 돼요. 안 믿어줘도 믿으셔야 돼요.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루어진 것처럼 행동하셔야 돼요. 그 문제가 있고 근심 염려가 있는 사람들은 기도하고 난 다음에 한숨을 쉬지만 이루어진 줄로 믿는 사람은 기도하고 난 다음에 한숨을 쉬지 않아요. 해결됐거든요, 이미. 마음속에 이미 해결됐거든요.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거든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 그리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루어 주심을 믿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 상이 무슨 상이겠어요? 기도의 응답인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했잖아요. 죽어있는 돌덩어리 나무에다 대고 비는 게 아니에요. 살아있는 하나님, 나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내가 간절히 기도를 했더니 상을 주셨어요. 그 상이 무슨 상이에요? 밥상입니까? 응답이잖아요. 믿음이 없는 기도는 주문에 불과합니다. 그건 세상 사람들도 하고 다른 종교에서 다 해요. 세상의 간절함과 다르지 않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이루어 주심을 믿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옵소서. 주님이 원하시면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께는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주님은 못 고칠 질병이 없습니다. 믿음으로 선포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혹여라도 우리가 잘못된 기도를 하거나 정욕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도하고 있다면, 잘못된 기도일지라도 정욕 때문에 기도한 것일지라도 기도하고 있다면, 그 기도는 하나님이 우리의 대상인데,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의 대상인데 그 하나님 앞에 잘못된 기도를 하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바꿔주셔요. 기도하고 있어야 이 변화도 일어나는 거예요. 아무런 기도를 하고 있지 않은데 하나님이 그 기도를 바꾸실 이유가 없죠. 기도라는 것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데. 그러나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응답해 주십시오, 이게 필요합니다, 이거 해결해 주십시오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문득 제 마음 가운데 기도 가운데 말씀을 주실 때가 있어요. 요한아, 그거 아니야. 그때부터 주님과의 대화가 시작되죠. 그럼 뭡니까 주님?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그건 다른 방법으로 구해야 돼요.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바꾸어 주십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기도를 도우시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시는 성령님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 가운데 역사하셔서 기도를 바꾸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뜻을 알게 하시고 그 뜻, 뜻을 따라 기도할 수 있도록 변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심을 굳게 믿고 항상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의 응답에 대해서 한 가지만 더 덧붙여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 우리 기도할 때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야 우리는 응답받았다고 생각하죠. 하나님 질병 고쳐주십시오. 근데 질병이 고침 못 받았어요. 고침 받았으면 응답이고 고침 받지 못했으면 응답 못 받은 겁니까? 사도 바울이 자신의 눈을 놓고 하나님께 크게 세 번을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안 고쳐주셨어요. 그리고 뭐라 말씀하시냐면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니라. 우리가 아는 강용호 박사님도 불광동 천막교회 그 뜨거웠던 청년 조용기 전도사님한테 가서 기도를 세 번이나 받으셨대요. 남들 병은 다 고침받는데 자기 눈은 안 떠지더래요. 그런데 나중에 여의도 순복음교회 오셔서 간증하실 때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그때 내 눈을 뜨지 않게 해주신 게 그게 축복이었다는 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눈을 떴으면, 이건 강영호 박사님 직접 간증하신 겁니다. 눈을 만약에 떴으면 평생 빌어먹고 살았을 거예요. 전쟁통에. 그런데 눈이 안 보이니까 입양이 되고 유학을 와서 공부하고 미국의 중요한 요직을 맡아서 크게 쓰임받았잖아요. 나중에 그분이 간증하신 거예요. 그때 눈을 떴으면 자기는 평생 빌어먹었을 거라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우리가 다 깨달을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응답 받았으면 좋겠다는 건 내 맘이고, 하나님이 필요하면 응답해 주세요. 그러나 하나님은 no라고 말할 수도 있는 분입니다. 그것도 응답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yes만 응답으로 받아요. 하나님은 no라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때가 아직 되지 않았으므로 기다려. Wait. 그것도 응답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근데 그것이 내가 원하는 yes인지 아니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다른 것인지 그거를 분별하는 지혜가 있어야 돼요. 그와 같은 것을 분별하기 위해서 항상 밤낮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로 변함이 없는 믿음입니다. 변함이 없는 믿음. 하나님이 찾으시는 믿음은 변함이 없는 믿음. 예수님께서 신랑을 기다리는 열 처녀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열 처녀가 신랑을 맞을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등불에 불을 밝히고 여분의 기름까지 준비를 해서 신랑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련한 다섯 처녀는 등불은 가지고 왔는데 기름을 준비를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말합니다. 아, 나중에 하지 뭐. 오늘은 안 올 거야. 아, 내가 결혼식 많이 다녀봤는데 신랑이 보통은 첫째 날 오지 않더라고. 근데 그 예상이 맞았는지 하여튼 신랑이 예정된 시간보다 늦게 왔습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한밤중에 와요. 언제고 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들의 기대와는 상, 상관없이 한밤중에 왔어요. 기름을 준비하지, 준비하지 않은 이 다섯 처녀가 뒤늦게 마을로 달려가서 기름을 구해보지만 상점들이 다 문을 닫았어요. 기름을 구할 곳이 없어요. 막 우여곡절 그냥 잠자는 사람들, 아는 사람 모르는 사람 다 문 두드려가면서 기름 좀 빌려달라고 꺼달라고 막 빌려서 겨우겨우 구해가지고서 왔더니 이미 잔치는 시작됐고 문은 닫혀버렸습니다. 아, 기름을 준비해 왔으니까 다 좀 문 좀 열어달라고 준비해 왔다고 그러고서 막 문을 두드리는데 그 안에서 냉정한 목소리가 들립니다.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이 여인들은 무엇을 기다린 것일까요? 어떤 마음으로 신랑을 기다렸을까요? 미련한 다섯 처녀가, 자꾸 미련하다고 그러니까 되게 미안합니다. 그냥 다섯 처녀로 할게요. 지금부터는 미련한 다섯 처녀입니다. 이 다섯 처녀가 처음부터 설레이는 마음이 없었을까요? 처음 신랑을 기다리는 그 마음, 처음부터 설레이는 마음 없이 아유, 뭐 내 신랑도 아닌데 오거나 말거나 뭐 그런 마음으로 기다렸을까요? 처음 신랑을 기다리는 마음은 다 똑같이 설레이는 마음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신랑이 오지 않으니까 서서히 긴장이 풀리기 시작하고 짜증도 나고 애써 준비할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 아휴, 내님은 오늘도 안 오시는구나. 그리고 일찌감치 잠자리 펴고 잠이 들은 거예요. 아무런 준비가 돼 있지 않아요. 처음부터 설레이는 마음이 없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 마음이 식어졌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과부의 간절함을 비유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문제 해결에 대한 간절함과 같이 주님 오시는 날까지 변함없는 마음으로, 변함없는 믿음으로 주님을 기다려야 한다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변함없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변질되지 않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예상하지 못한 시간에 주님이 오셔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오셨는데 문제 해결에 대한 기대도 없고 설레임도 없고 간절함이 사라졌다면 주님이 굳이 응답해 주실 필요가 있을까요?
주님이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주님을 도무지 알지 못한다고 말한다면 주님 너무 슬프지 않으시겠어요? 주님이 우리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주님이 또 우리를 만나기 위해서 우리를 찾아오셨는데 누구세요? 주님이 얼마나 섭섭하시겠냐고요. 근데 이건 단순하게 지금 섭섭한 문제로 끝날 게 아니라 주님 다시 오시는 날 우리가 그 대답을 하면요, 그냥 그거는 그걸로 끝인 거예요. 예수님께서 에베소 교회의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칭찬하시면서 딱 한마디 책망의 말씀을 주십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사 절 말씀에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런 말씀을 보실 때는요, 문자 하나하나 단어를 잘 살펴보셔야 돼요. 그냥 들은 풍월로만 우리가 생각하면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고 우리가 알고 있죠. 말씀은 잃어버린 게 아닙니다. 버린 거예요. 버린 것과 잃어버린 건 느낌이 완전히 다릅니다. 잃어버린 건 내 실수로 놓친 거예요. 뭐 내 의지와 상관없이 누가 훔쳐가도 그건 잃어버린 거죠. 근데 버린 건 달라요. 필요 없어서, 안 써서 그냥 버린 거예요. 둔 거예요, 딴 데다가. 버린 건 나와는 이제는 상관이 없는 겁니다. 포기한 상태, 낙심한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환난과 핍박 속에서 세상과 적당히 타협해버린 변질된 마음에 대해서 예수님이 책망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지금 우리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믿음은 안녕하십니까? 처음 그 믿음, 처음 그 열정, 처음 그 사랑을 지금도 가지고 계십니까? 일을 많이 하고 적게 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환경을 탓하고 나이를 탓하고 세월을 탓하면서 받은 상처를 탓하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 내가 해야 되는 일들은 다 뒷전으로 밀어놓고 아유, 옛날엔 그냥 그랬지, 옛날이 좋았어, 한 걸음 뒤로 물러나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의 말씀을 제가 다시 대신해서 여러분들에게 질문합니다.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답하실 겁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의 믿음이 어떤 믿음입니까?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마지막 때 주님 다시 오셨을 때 주님이 찾으시는 그 믿음을 지금 가지고 계십니까? 환난 가운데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 억울한 중에도 낙심하지 않는 믿음, 답답한 중에도 인내하는 그 믿음을 지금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 우리 옛날에 다 성령 충만했잖아요. 그죠? 우리 교회가 삼백 명씩 모였던 때가 있고 새벽에 삼백 명이 모이는 아주 기적을 행하는 그런 교회. 지금은요? 여러분, 옛날에 성령 충만한 게 지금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왕년에 다 성령 충만했잖아요. 지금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왕년에 성령 충만한 거 가지고 내가 성령 충만하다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 반대로 과거에는 인생 막 살았는데 지금 예수님 믿고 성령 충만하다면 과거의 삶이 문제가 되지 않아요. 지금 성령 충만한 거예요. 어제까지의 일들은 잊어버리십시오. 그리고 오늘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서서 하나님, 성령 충만 주십시오. 지금 주십시오. 지금 성령 충만해야 되는 거예요. 앞으로도 소용없습니다. 내가 내일부터는 성령 충만해야지. 내일은 없어요. 지금 성령 충만하셔야 돼요. 미련한 다섯 처녀가 잔치에 들어가지 못했던 이유가 뭡니까? 내일 준비하지 뭐. 근데 오늘 오셨어요. 우리의 신앙은 성장하고 성숙해야 마땅하지만 처음 마음은 순수하고 뜨거웠던 그 믿음은 변함이 없어야 됩니다. 주님이 찾으시는 믿음을 얻도록, 주님이 허락하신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시고 위로부터 능력이 입힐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말씀하셨고, 또 제자들은 성령 받은 후에 비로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나아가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 믿음이 환경에 따라, 상황에 따라, 기분이나 감정에 따라, 내 마음의 상처에 따라 변질되고 식어지면 안 됩니다. 주님이 그걸 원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낙심하지 말고 항상 기도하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지막 때 내가 이 믿음을 찾을 건데 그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어떤 상황도 낙심하지 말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기도하고 내게 붙어 있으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님, 제가 믿음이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죠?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가 예수님께 간구했습니다. 주여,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그 믿음도 주님이 우리를 도우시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그 믿음을 도우시기 위해 우리와 지금 함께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간구하십시오. 포기하고 싶었던 믿음이 끈질긴 믿음으로 변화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심을 믿는 믿음이, 그리고 믿어지지 않던 일들도 믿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 주님이 찾으시는 그 믿음을 지켜서 주님 오시는 그날에 나의 사랑하는 어여쁜 자여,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받고 인정받는 우리 순복음 시카고 교회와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